구약 성경에 두려워한다는 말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죠. 출애굽기 20장 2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공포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공포증이라는 것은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서 비이성적인 두려움을 갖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거미 공포증이라고 그러죠. 또 어떤 사람들은 거미를 뭐 그렇게 두려워하나, 그거 합리적이지 않는가, 이런 또 주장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요, 풍선 공포증도 있대요. 심지어 초콜릿 공포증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공포증 외에도 실제로 공포증을 가진 그 종류를 보면 400가지의 공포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거의 모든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십계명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에 대해서 20장 18절에 보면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는 백성을 위로하면서 다음과 같이 매우 재미있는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의 이 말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나 두려워하라 하는 그런 모순된 것처럼 들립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에 쓰여진 히브리 말 두려움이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이상의 의미가 있는데, 어떤 것은 무서워서 떠는 것, 그런 두려움이 있고요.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영어에서는 awe라 그러죠. fear하고 awe하고 awe는 AWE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역시 두려움입니다. 풍선 공포증이나 초콜릿 공포증에 대해서 알고 나면 우리가 웃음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공포증이 심각한 이유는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나 두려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두려움의 대상이 거미처럼 우리 삶에 몰래 다가오면 세상은 무서운 것이 될 수 있죠. 공포증과 두려움에 시달릴 때 우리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경외 하나님이시며 어둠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두려운 것이 너무도 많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